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요즘의 화제 게임 리포입니다. 원래 다같이 좀 멀티로 하는 그런 게임인데 오늘은 혼자 한번 싱글 플레이로 즐겨보려고 가져왔고요. 과연 저 혼자서 얼마나 <laughs> 살아남을 수 있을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기대된다. 레벨 1. 아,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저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바보같이 생겼지? 오, 깜짝이야. 뭐야? 아, 이제 여기 카트에다가 아이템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넣어서 아이템을 파는 그런 게임입니다. 약간 리썰 컴퍼니 같은 건데 이런 아이템들. 근데 이게 이런 데 이렇게 부딪히면은 돈이 깎여요. 그래서 조심해서 옮겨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탭을 누르면 지도를 볼 수 있어. 가보자. 여기 있다. 1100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소리가 무서워. 런? 여기도 아이템 있네? 깜짝이야. <laughs> 아, 여기도 템이 뭔가 많을 것 같으니까. 어떡해. 오, 3,000원. 3,000원, 3,000원. 아! 미친 거 아니야, 저 인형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혼자 왜 저래, 혼자 왜 저래. 내 카트 들고 어디가 이 자식아. 야, 내 카트를 왜 너가 들고 가. <laughs> 왜 저래, 쟤. 왜 저래요? 묻힌 괴물 아니야? 왜 남의 카트를 훔쳐가? 와, 씨, 저렇게 책상 아래도 막 다 훑네. 2,700원 됐어, 3,000원이었는데. 이 위에 보면은 7,140원을 채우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게 돈을 많이 모으면 상점이 있는데 거기서 템을 많이 살 수가 있다고 해요. 이거 넣으면 오케이. 일단 할당량은 채웠어요. 뭐야? 무슨 소리야? 아니지? 아! 따뜻!
안 돼! 안 돼! <gasps> 14,000원 대박 부자야 나. 오. 싹쓸이해. 전 무섭지 않아요. 제가 또 공포게임 유튜버지 않습니까? 이런 걸로 무서워하면은 안 되지. 자, 이제 집으로만 가면 됩니다. 일로 일직선으로 가면 된다. 가보자. 가보자. 일직선으로. 가자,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여기다. 너. 됐다! 이렇게 하면은 팔 수 있는 거예요. 7,000원, 7,140원만 모으면 되는데 내가 16,000원이나 벌었어. 오케이. 이거 누르면 이제 끝. 1레벨 끝. 아, 쉽구만 쉬워. 이지해요, 이지해요. 상점. 오케이. 상점에서 이제 제가 16달러가 있지 않습니까? 16달러를 여기서 쓰면 되는데 수류탄, 충격파 수류탄. 일단은 힘을 올려야 돼, 힘을. 왜냐면 이제 무거운 템들이 나오는데 제가 힘이 없으면 혼자 옮길 수가 없기 때문에 스태미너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스태미너 하나 사고요. 체력 강화도 하나. 체력 강화도 하나. 16달러나 있으니까 다 쓰고 가자고. 스태미너 하나 더 살까? 스태미너 하나가 2달러니까 스태미너 하나 이렇게. 오, 벌써 4개나. 이걸로 하면은 이제 능력치 업그레이드 하는 거라서. 자, 구매. 좋아요. 아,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잡은 물건을 회전시키세요. 오케이, 회전시켜. 아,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식으로. 이런 기능이 있구나. 몰랐어요. 체력 강화 120, 스태미나 50, 60, 힘 1레벨. 혼자 하는 거 처음이라 약간 조금 긴장되네. 헤드맨 저택 가자. 오케이. 헤드맨 저택? <gasps> 방이 왜 이렇게 많아? 와우, 엄청나다. 괴물들이 나오기 전에 빨리빨리 빨리빨리. 도자기.
2,400원. 좋았고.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 귀엽네, 병아리. 이것도. 잠깐만요. 누가 뒤에서 문을 열지 않았어? 병아리야, 저리 가. 저리 가라니까. 누가 뒤에서 방금 문을 열지 않았어, 병아리야? 너가 좀 보고 올래? 너가, 그래, 너가 가서 좀 보고 와봐. 아니, 가서 보고 와봐. 가서 보고 와봐, 보고 와봐, 누군지. 내가 잘못 들었나? 이 병아리 친구는 제 펫인가요? 있잖아. 나 체력이 20 남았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떡해. 갔나? 아니, 총 쏘는 사람. 젠장. 너무 하드한 거 아니에요? 미친 거 아니냐고. 아씨. 조용히 좀 해, 병아리야. 아니, 이러다가 나 템 다 부숴가지고 줄일 수 있는 게 없겠는걸? 아, 다 부숴먹어가지고 3,000원 남았네. 다 모았으면 진작에 9,000원 됐겠다. 안 되겠어요. 너무 무서워서. 이걸 끌고 다녀야겠다. 오메, 오메. 아, 저 아저씨도 내 카트 끌고 가네, 진짜. 여기 예쁜 인형을 발견했어요. 으이씨! 만지며 움직이니까 카트에 빨리 담자. 날 피 없다고, 이 자식아. 일단 갖다 팔자. 오케이! 첫 번째 추출 성공!
아, 다음 추출 지점을 또 찾아야 되는구나. 저기 안 가본 곳 중에 있겠네요, 그러면. 가보자. 아, 근데 나 피가 없어가지고. 아, 이 오리는 또 왔네. 오! 너도 같이 갈래? 아니, 오리야, 조용히 해. 아저씨한테 들키면 큰일 난다고. 아이, 왜 저럴까, 진짜로? 미친 오리야, 조용히 좀 하라고. 아저씨한테 들켰잖아. 쉣. 오, 쉣. 이게 무슨 템이 많은 것 같아. 안 돼! 다이아가 깨져서 죽었어. 안 돼. 조심히 내려놨어야 되는데. 안 돼. 아니, 근데 저 총 쏜 아저씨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2레벨부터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나 너무 무서웠어, 진짜로.